T'es prêt de partir?
C'est parti.
응, 가자.
Vas-y.
저희는 이제 떠납니다. 어머머, 바닥 청소를 해가지고 미끌미끌하네. 아, 그 전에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조식을 하는 곳이에요. 아침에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아무튼 저희는 오늘 배를 타러 갈 거예요. 배를 타고 프리울 섬으로 갈 거예요. 11시 배를 예매했는데 지금 56분인데 아직까지 승선을 안 하고 있어요. 이제 승선한다. 와, 단체부터 먼저 입장을 한대요. 그리고 저희도 한 25분 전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이미 줄이 이만큼 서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대체 언제부터 와서 기다린 거야?
Pas qu'on puisse d'aller. Hein.
<laughs>
J'ai une date et ils seront genre.
J'ai pensé ça.
Ouais. J'ai le mal de mer.
<laughs> 저는 그런 거 없는데. Moi, j'ai pas. 와, 저희 한 10시 58분 막 이때쯤 탔는데 타자마자 바로 출발해요. <laughs> 출발한다. 와, 배가 엄청 천천히 가요. 근데 어린이들만 없으면 너무 좋겠는데 여기 너무 시끄러워. 아, 드디어 내립니다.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 시끄러웠어. 저희 이어폰 끼고 왔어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Il fait beau.
저희 오늘 너무 피곤해서 술을 못 마실 것 같아가지고 콜라 주문했어요.
Donc là, on profite et on rentre ce soir. 3 jours de soleil, 3 jours de beau temps et de
이거는 문어, 30유로짜리 문어,
30 euros ça.
26유로짜리 오징어. 아운 오징어.
C'est bon?
갑자기 단체 손님이 와가지고 엄청 시끄러워졌는데 여기는 냉동식품을 안 쓴대요. 그래서 참치나 뭐 이런 거 안 쓰고 여기 프리울섬 근처에서 잡히는 새우, 문어, 오징어 이런 걸로 다 음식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 비싸긴 한데 와서 한번 경험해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게 먹을게요. Ça aussi c'est bon.
Polenta.
응?
Polenta.
폴렌타?
La semoule, du fromage. C'est bon?
음식이 그냥 뭐 여기 바다에서 나는 해산물로 만든 요리니까 약간 독도 새우 먹는 느낌으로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리고 이 원피스 그 프랑스 돌아와가지고 아우노랑 파리 그냥 걷는데 너무 예쁜 원피스가 길거리에 이렇게 팔고 있는 거예요. 그냥 가게에서 5분 뒤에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 하나 겨우 골라가지고 샀는데 파리에선 도저히 못 입고 올해는 마르세유에서 안 입으면 이거 못 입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입었어요. 그래도 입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Je me sens très bien.
Moi aussi. Il fait beau, il fait bon. Il fait vent, c'est calme.
저희는 이제 밥 먹고 나와서 캘렁크 보러 가려고요. 여기 섬에 보면은 뭔가 주거단지 같은 게 있거든요. 저기에 사람이 살겠죠? 진짜 조용하겠다. 바람 불고 비바람 치고 이러면 또 무섭겠지만 완전 좋구만. <laughs> 그리고 오늘이 주말이 아니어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배에서는 많았지만 이제 배는 오는 시간 정해져 있고 가는 시간마다 이제 언제든 우리가 떠나고 싶을 때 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섬이 여기 항구를 기준으로 양쪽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도착하면 이제 갈라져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겠지?
Il fait chaud, hein.
와, 진짜 한적하니 너무 좋네. 바람도 솔솔 불고. 보이시나요? 푸른 바다? 아, 여기가 바로 지중해입니다, 여러분.
저희 배 타러 갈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저기 끝까지 안 가고 그냥 이쯤에서 조금 물에도 들어가고 놀다가 이제 한 30분만 놀다가 돌아가려고요. 아우는 저기서 쉬고 저 혼자 물에 들어갈 거예요. 아, oh my. 발이 너무 아파. 엄청, 엄청 미끄러워. 물놀이 한 영상 못 찍겠다. 너무 미끄러워서 고프로를 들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저희 이제 다시 배 타러 가요. <laughs> 우리 11시에 배 탔으니까 12시, 1시, 2시, 2시 반. 3시간 반? 밥 먹는데 거의 좀 시간 많이 보내가지고 정작 둘러본 거는 얼마 안 되는데 다음에는 진짜 하루 날 잡고 와서 누워있고 싶어요. 바다에서. C'était comment?
Il faisait très beau, très très chaud, trop de soleil. Genre des marques. On verra ce soir. C'était super.
가는 길에 오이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다. 내려올 때나 좋았지. <laughs> 여길 다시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심지어 우리 이거 가방도 있는데 완전 힘들어요. 여기 오르막길이어서 올라오는 거 너무 힘들어. C'est parti.
C'est parti. Ça s'appelle le Grand Escalier.
<laughs> 아니 무슨 기차역이 이렇게 산 꼭대기에 있는지 누가 알았냐고. 아, 힘들다.
Je pose la valise, ça reste là.
Attention, l'escalier.
Ouais, mange des trous.
계단이 구멍난 데가 있어요. 조심조심. 아, 안전한 시간에 맞춰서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자, 출발합니다. 떼제베가 진짜 빠르긴 한 것 같아요. 지금 벌써 반 정도 왔어요. 저희의 마르세유 여행은 여기까지.
Notre voyage à Marseille
Notre voyage à Marseille
prend fin.
prend fin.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